영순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랭킹스쿨입니다. 방금 보셨던 영상 어떠셨나요? 거울에 비친 자신의 모습과 사랑에 빠진 모습, 언뜻 보면 우습게만 생각되죠? 하지만 속사정을 알고 보면 조금 슬퍼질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 뛰어난 말솜씨에 아름다운 파란색 깃털을 가진 이 앵무새의 이름은 리오. 인스타그램과 틱톡에서 수많은 팔로워를 가지고 있는 유명한 앵무새입니다. 하지만 스타는 외로운 법이라고 했었나요? 리오는 4살이 될 때까지 단 한 번도 남자친구를 사귀어 보지 못했죠. 외로움에 몸부림치는 숱한 날들이 이어지던 어느 날, 리오는 거울 속에 비친 자신의 모습에 사랑에 빠지고 맙니다. 그 후 매일 아침마다 거울 속 자신에게 사랑해, 내가 너에게 키스를 해도 될까? 라고 물으며 키스를 퍼붓고 있는데요. 리오의 외로움은 어느 정도 해결된 듯이 보이지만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인 걸 알고 있는 우리 입장에서는 그저 안타까울 뿐이죠. 이렇게 너무나 슬픈 사랑을 하고 있는 동물들이 여럿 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사랑해서는 안 되는 존재를 사랑해버린 동물 탑 4에 대해 알아볼게요. 4위 물고기 베스. 재미있는 모습을 하고 있는 이 친구의 이름은 베스. 영국의 그레이트 야머스 해양생태센터 수족관에서 살고 있는 암컷 코거 북복이죠. 어딘가로 뜨거운 시선을 보내고 있는 베스인데 그 행선지가 어디일까 궁금해집니다. 사랑이 뚝뚝 묻어나는 시선을 따라간 곳에는 어라? 이렇게 빨간 입술을 하고 있는 초록색 장난감이 있는데요. 설마 베스 너 장난감한테 반해버린 거야? 베스의 사랑을 한 몸에 받고 있는 이 장난감 블러프는 수족관 측이 어린이 관람객들을 위해 설치한 여러 장난감 중 하나죠. 사랑에 빠져버린 베스는 한순간도 블러프의 곁에서 떨어지지 않으며 애정 공세를 보내고 있다고 합니다. 한편 베스의 이런 모습을 보고 수족관 측의 고민도 깊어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어린이 관람객 이벤트가 종료되며 블러프를 수족관에서 제거해야 하기 때문이죠. 다행히도 수족관 측에서는 베스를 위해 블러프를 수족관에 영구히 남겨두기로 결정했다고 합니다. 일방통행뿐인 사랑의 결말이 어떻게 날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당장 베스가 실의에 빠지는 것보다는 낫겠죠? 3위 부비새 나이젤. 언뜻 보기에는 평범해 보이는 이 풍경, 그냥 여러 마리의 새들이 앉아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영상으로 보면 이상한 점을 찾을 수 있다고 합니다. 한 마리를 제외하고는 이상하리만치 움직임이 없는데요. 오늘의 주인공 나이젤을 제외하고는 모두 모형이기 때문이죠. 40년 전만 하더라도 이 마나섬에는 수많은 부비새가 서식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환경오염의 여파로 마나섬의 모든 새들이 사라지게 됐는데요. 뉴질랜드 야생동물보호청은 다시금 새들을 마나섬에 불러오기 위해서 콘크리트로 만들어진 모형 부비새 80마리 그리고 둥지를 설치했다고 하죠. 음향 장치까지 설치해 부비새의 울음소리까지 틀어놓은 결과 드디어 마나섬에 부비새 한 마리가 찾아오게 되는데, 마나섬에 정착한 나이젤은 모형새들을 친구로 착각했고 그중 하나의 모형새에게는 깃털을 손질하거나 둥지를 지어주는 등 마치 연인에게 대하는 듯한 태도를 보였다고 합니다. 이런 나이젤의 안타까운 사랑 이야기에 자원봉사자들은 마나섬에 찾아와 환경을 되살리기 시작했는데요. 그 결과 살아있는 부비새 3마리가 추가로 마나섬에 정착하게 되며 사람들은 나이젤이 이제 진짜 사랑을 할 수 있겠구나 하는 기대를 품었죠. 하지만 나이젤은 일편단심 그 자체인 부비새였습니다. 오로지 자신이 사랑하는 모형새에게만 관심을 기울이던 나이젤. 어느 날 자신이 사랑하던 모형새의 곁에서 숨진 채로 발견되며 많은 이들의 가슴을 아프게 만들었는데요. 너무나도 외로웠고 쓸쓸했던 새 나이젤. 그곳에서는 부디 많은 친구들과 함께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2위 돌고래 피터. 이 드넓은 우주 어딘가 외계인이 존재할 거라고 생각하는 건 전혀 이상한 일이 아니죠. 1960년대의 미국 항공우주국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외계인을 만났을 때 어떻게 의사소통을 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골머리를 앓고 있던 그들이 돌고래의 언어를 연구한다는 괴짜 과학자 존 릴리를 후원한 것은 어찌 보면 당연했죠. 만약 돌고래와 소통할 수 있다면 외계인과 소통하는 것도 가능하지 않겠어요? 존 릴리는 바닷물이 들어오도록 특수 설계된 dolphin house를 짓고 연구원 마거릿 로바트, 인류학자 그레고리 베이트슨과 함께 돌고래 3마리를 데리고 연구를 시작합니다. 그중 주목할 만한 건 수컷 돌고래 피터였는데요.
1, 2, 3.
마거릿 로바트가 1, 2, 3 라고 말하면 피터는 그것을 따라했죠. 피터의 말하기 실력은 어느새
Margaret.
로바트의 이름을 따라할 정도로 능숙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연구의 성과가 보이기 시작하자 아예 피터와 함께 살기 시작한 로바트. 이때 생각지도 못했던 일이 벌어지고 말았는데요. 피터가 로바트에게 사랑을 느끼기 시작한 거죠. 여태까지 쌓아올린 연구 성과를 망치고 싶지 않았던 로바트는 피터의 성욕을 손으로 해소해주는 방식으로 사랑을 받아들이는 쪽을 택합니다. 한편 릴리의 실험 수위는 점점 높아져만 갔는데요. 이에 위험을 느낀 베이트슨과 미국 항공우주국이 손을 떼게 되며 연구가 종료되어 버리고 말죠. 그렇게 인간의 이기적인 결정으로 사랑하는 사람과 갑작스레 이별을 하게 된 피터는 그녀가 사라진 이유도 모른 채 하염없이 기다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몇 주 뒤 로버트는 릴리로부터 피터가 세상을 떠났다는 이야기를 듣게 되는데요. 호흡을 위해 주기적으로 물 위로 올라와야 하는 돌고래인 피터가 물속에서 나오지 않은 채 스스로 죽음을 택했던 것이었죠. 높은 지능을 가진 돌고래인 피터였기에 몇 날 며칠을 기다려도 로버트가 돌아오지 않는다는 사실을 깨닫고 말았던 것입니다. 결국 피터의 사랑은 순전히 인간들에게 휘둘려 비극으로 끝나버린 셈이죠. 부디 지금 있는 곳에서는 행복한 사랑을 하고 있었으면 좋겠네요. 1위 펭귄 그레이프. 동물들을 의인화한 캐릭터가 나오는 유명 애니메이션 케모노 프렌즈와 콜라보레이션 이벤트를 진행하게 된 일본 사이타마의 도부 동물공원 훔볼트 펭귄의 우리에는 훔볼트 펭귄을 의인화한 캐릭터인 후루루의 패널이 설치되는데요. 그런데 10년이나 함께 부부로 살아오던 암컷 펭귄 미도리가 다른 젊은 펭귄과 바람이 나게 되며 큰 상심에 빠져있던 펭귄 그레이프가 이 패널을 보고 사랑에 빠지고 말죠. 하루 종일 후루루의 앞에서 떠나지 않는 것은 물론 부애의 춤까지 췄다고 하는데 20살의 노인 펭귄인 그레이프지만 사랑의 열정만큼은 누구보다 뜨거웠습니다. 다른 펭귄에게도 후루루의 매력에 대해 설파한 결과 수많은 펭귄들이 그녀의 팬이 됐다고 하는데요. 이런 그레이프의 사랑에 감동받은 나머지 동물원에서는 콜라보 이벤트가 끝난 후에도 후루루의 패널만큼은 철거하지 않고 남겨뒀다고 하죠. 그러던 어느 날 고령이던 그레이프의 건강이 급속도로 나빠지게 됩니다. 후루루와 함께 별실로 옮겨진 그레이프는 마지막 순간까지 자신이 사랑하던 그녀를 응시하며 조용히 눈을 감았다고 하는데요. 이 슬픈 사연의 원화가인 요시자키 미네는 그레이프와 후루루가 함께 있는 그림을 선물했죠. 또한 동물원 측에서는 그레이프를 위한 작은 추모의 공간을 마련했다고 합니다. 이후 캐릭터 싱글 앨범이나 크리스마스 특전 영상에서 그레이프는 후루루의 곁에서 등장하게 됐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그레이프는 후루루의 곁에 영원히 남을 수 있게 됐죠. 그의 깊은 사랑이 이렇게나마 보답을 받게 되어 정말 다행입니다. 그리스 로마 신화의 등장인물 조각가 피그말리온. 그는 자신이 만든 아름다운 조각상을 보고 사랑에 빠지고 마는데요. 조각상에 옷을 입히고 말을 거는 등 마치 사람처럼 조각상을 대하던 피그말리온은 사랑의 여신 아프로디테에게 진심 어린 기도를 올리게 되죠. 이 조각상과 같은 아내를 맞이하게 해주소서. 그의 진심에 감동받은 아프로디테는 조각상을 사람으로 만들어주고 피그말리온의 사랑은 해피엔딩으로 끝나게 됩니다. 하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신화 속 이야기일 뿐 현실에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은 비극으로 끝나기 마련. 그렇기에 더욱 극적이고 아름답게 보이는 건 아닐까요? 지금까지 랭킹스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